광주와 전남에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조용한 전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글로벌 자동차 배터리 시장 선점에 나섰습니다. 전남도가 내년 국고 예산 8조 원 확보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의 소장 미술품 전시 공간인 이건희 미술관 유치에 광주와 전남도 가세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와 전남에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조용한 전파가 이어지면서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광주에서는 최근 한 달 새 300명이 확진됐고 한동안 잠잠하던 전남에서도 이달 들어 130명이 추가로 감염됐습니다. 광주의 경우 상무지구 유흥주점과 유초중고등학교, 장례식장 등지에서 확진자가 이어졌고 전남에서는 관공서와 유흥주점, 요양병원, 백화점 등에서 집단 감염 또는 산발적 N차 전파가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특히 밀접촉자로 분류돼 자가격리 중인 인원만 광주 2,500여 명, 전남 1,700여 명에 달하고 있어 방역당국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원인 감염원을 찾기 위해 강도 높은 역학조사를 병행하는 한편 증상이 없더라도 의심이 들면 곧바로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광주시가 글로벌 자동차 배터리 시장 선점에 나섰습니다. 광주시는 광주경제자유구역청과 공동으로 차세대 배터리 기술과 새로운 글로벌 공급망 기회를 주제로 실리콘밸리 투자 유치 라운드 테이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과 실리콘밸리 선진기술 이전, 합작회사 투자 유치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광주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실리콘밸리의 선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스타트업과 국내 기업 간 합작 투자가 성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내년 국고 예산 8조 원 확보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도는 최근 8조 원 규모의 2022년 국고 확보 추진 상황 보고회를 열고 국고 확보 활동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정부 각 부처에서 기획재정부로 5월 말까지 2022년도 예산을 제출하게 돼 있어 지금이 부처 예산을 편성하는 중요한 시기임을 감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남도는 그동안 2022년 신규 국비 건의액 137건 5,421억 원과 계속사업 119건 2조 6,464억 원 규모의 핵심 현안 사업을 다듬어 왔습니다. 여기에 중장기 국가계획 반영 대상 사업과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 대규모 국책 사업과 연구 개발 사업 등으로 나눠 내년 국고 8조 원 시대를 여는 데 전방위 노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의 소장 미술품 전시 공간인 이건희 미술관 유치에 광주와 전남도 가세했습니다. 광주시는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의 컬렉션을 전시할 이건희 미술관 유치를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에서도 이건희 미술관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여수 지역 96개 단체는 이건희 미술관 여수 유치위원회를 발족하고 제28차 UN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와 2026 세계 섬박람회를 준비하고 있는 여수에 이건희 미술관이 유치된다면 단숨에 세계인들에게 깊은 인상과 여운을 남기게 될 것이라고 유치 당위성을 설명했습니다. 한편 삼성가와의 인연을 명분으로 유치 의사를 밝힌 전국 지자체만 10여 곳에 달해 향후 유치 과열이 우려됩니다. 광주시 자치경찰위원회가 시청에서 출범식과 현판식을 열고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광주시는 호남권에서 최초로 출범하는 광주자치경찰위원회가 6월 30일까지 시범 운영을 거친 후 전국적으로 오는 7월 1일 동시 출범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위원회는 시장 소속 합의제 행정기관으로 자치경찰 사무에 관한 주요 정책의 심의 의결과 사무조정 관련 경찰청 협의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전남 지역에서 한 달 이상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지 않아 전남 22개 시군의 가금류 이동 제한 조치가 해제됐습니다. 이에 따라 전남도는 AI 위기 경보를 심각에서 관심 단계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한편 전남도는 올해 10월까지 AI 특별 방역 기간으로 정하고 농가 방역과 소독시설 개선 및 차단 방역 교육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광주 염주파크 골프장이 재개장했습니다. 염주파크 골프장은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 생활 SOC 사업 공모에 선정되면서 국비 4억 원을 비롯해 5억 8천만 원을 들여 그동안 개보수 작업이 진행돼 왔습니다. 염주파크 골프장은 경기장 9홀, 퍼팅 연습장 2홀로 구성돼 있으며 이번 개보수를 통해 급증하는 수요에 부응하고 장애인 등 소외계층의 생활체육 환경 조성 등의 효과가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